안녕하세요, 영훈이에요. 오늘은 휴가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에버랜드 가는 날. 여기 루돌프 사슴이라고 하지. 이게 원래 새끼 한 마리씩 갖고 있었는데 둘 다 누가 집어갔네. 누가 가져갔네요. 하도 부랴부랴 가려고 지금 여기에 짜잔, 삼각김밥 4개, 레츠비 한 캔, 티슈, 여행용 티슈 하나. 서울랜드에 일행이 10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무래도 우린 또 지각을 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원래 휴가하고 초반에 놀러가야 좀 좋고 막판에 좀 쉬어야 되는데, 다 똑같아요. 근데 막판에 휴가 끝나는 날은 다 피곤한 거. 백이동? 여기다. 그렇잖아요. 원래 회사 다니다가 토요일이면 기분 좋은 날인데 휴가 쭉 있다가 막판 토요일은 그닥. 저 주차장으로 내려가야지. 오케이. 오케이.
내려갑니다. 지하 2층. 문이 닫힙니다.
문에 비친 내 모습.
지하 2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유튜브를 나름 찍긴 한데 확실히 다른 사람하고 틀리게 나는 회고 유튜브라고 하죠. 시간 지난 다음에 그 시절 궁금함을 잊지 않기 위해서. 요즘에 치매 걸렸나봐. 돌아서면 까먹어, 돌아서면. 그리고 사진을 찍어도 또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고. 근데 영상은 구글에서 다 세이브 해주니까 별거 어중이 떠중이 쓸데없이 서버 차지한다고 잘라지 않는 한. 아씨, 잘못했다. 아이고, 아이고. <clears throat> 내 껌둥이.
오늘은 쉬어라. 어제 미쉐린도 갈고 신발도 갈고 좋지. 오늘 좀 쉬고. 이번에는 내가 그 전에 사랑했었는데 산타페 좀 미안해 죽겠어요. 빠바바바. 그래도 꽤 빠바. <laughs> 그만 여기까지.